여호와 앞을 떠나서 에덴 동쪽 놋 땅에 거주하더니 아내와 동침하매 그가 임신하여 에녹을 낳은지라. 가인이 성을 쌓고 그의 아들의 이름으로 성을 이름하여 에녹이라 하니라. 에녹이 이랏을 낳고 이랏은 므후야엘을 낳고 므후야엘은 므두사엘을 낳고 므두사엘은 라멕을 낳았더라. 라멕이 두 아내를 맞이하였으니 하나의 이름은 아다요 하나의 이름은 실라였더라. 아다는 야발을 낳았으니 그는 장막에 거주하며 가축치는 자의 조상이 되었고 그의 아우의 이름은 유발이니 그는 그 수금과 퉁소 잡는 모든 자의 조상이 되었으며 실라는 두발가인을 낳았으니 그는 구리와 쇠로 여러 가지 기구를 만드는 자요 두발가인의 누이는 나아마였더라. 라멕이 아내들에게 이르되 아다와 실라여 내 목소리를 들으라. 라멕의 아내들이여 내 말을 들으라. 나의 상처로 말미암아 내가 사람을 죽였고 나의 상함으로 말미암아 소년을 죽였도다. 가인을 위하여는 벌이 7배일진데 라멕을 위하여는 벌이 77배이리로다 하였더라. 아담이 다시 자기 아내와 동침하매 그가 아들을 낳아 그의 이름을 셋이라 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이 내게 가인이 죽인 아벨 대신에 다른 씨를 주셨다 함이며 셋도 그 아들을 낳고 그의 이름을 에노스라 하였으며 그때 사람들이 비로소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 아멘. 오늘 하와의 신앙이라는 제목으로 창세기 16번째 시간 말씀 나누도록 할게요. 하와의 신앙. 여러분, 지난 본문에서 우리가 하나님께서 가인을 향해 저주하는 장면을 보셨는데 그건 저주 같지 않은 저주라고 했죠. 그렇죠? 가인이 지은 죄보다 그 저주는 사실 훨씬 약한 거잖아요. 그럼에도 가인은 그 저주를 우습게 여기고 무시했다는 거예요. 오늘 말씀이 그걸 드러내죠. 가인에게 내려진 저주가 뭐예요? 땅에서 유리하며 방황하는 저주를 내렸다고 했죠, 하나님이. 근데 오늘 보니까 가인이 뭐래요? 16절에 보자마자 에덴 동쪽 놋 땅에 정착을 하죠. 이해돼요? 유리하라고 하나님이 벌을 내리셨는데 내가 왜? 그러면서 정착을 해요. 그렇죠? 놋 땅에 정착을 했다는 거예요. 재밌는 것은 이 놋이라는 히브리 단어, 이 놋이라는 셈어가 뭐냐면 유리하다라는 뜻이에요. 방황하다라는 뜻이에요. 하나님 말씀을 가지고 장난하고 있죠. 놋 땅에 왜 거주? 내가 하나님 유리하라고 해서 거기로 갔다고. 무슨 코미디 빅리그입니까? 이렇게 하나님 앞에 아주 뭐랄까요? 감히 이렇게 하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보세요. 사람이 얼마나 악한지. 재밌는 것은요, 여러분 이 아내와의 사이에서 아들을 낳죠. 아들 이름이 뭐예요? 에녹이죠. 에녹이라는 이름이 어떻게 되어져요? 나중에 자기들이 성을 쌓는데 그 성 이름이 에녹이 돼요. 성주야, 그렇죠? 자기 아들이 성주면 그 아버지는 뭐예요? 성성주인가요? 대단한 어떤 뭐랄까요? 명성, 위세를 떨치고 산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보세요. 하나님을 떠나서도 악인들이 잘 될 수 있어요, 없어요? 세상적으로 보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이상하지 않아요? 우리 상식에서는 하나님께서 저 악인들의 번성함을 왜 그냥 놔두실까 이런 생각 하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 불신하고 하나님을 떠나버리는 악인들도 세상에서는 잘 되게 놔두세요. 그게 우리의 뭐예요? 딜레마가 되죠. 예수 믿는 사람들이 잘 돼야 누구라도 예수 믿을 텐데, 그렇죠? 악인들이 벌받고 인과응보가 일어나야, 그렇죠? 악한 짓을 안 할 텐데 말이죠. 근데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성경에 보면. 여러분 오늘 말씀에 보면은요, 이 가인 그 아들 또 그 자손들이 성을 쌓은 이 에녹성에서 어떤 일들이 벌어집니까? 그 아성 안에서 이 사람들이 엄청난 문화의 발전을 이루어요. 문명의 발전을 이루어요. 그죠? 자기 이름 석자를 내기 위해 사람들이 아등바등하는 걸 보세요. 그 시대나 지금이나 그래요. 맞죠? 여러분 보시면 그 성에는 되게 풍요로운 음식이 있고, 오늘 보시면 문화, 예술, 경제, 사회, 과학, 이 발전된 문명이 성 안에 있어요. 왜 그래요? 오늘 말씀에 보니까 그 아들들이 뭐 하는 사람이, 하나는 목축업을 하는, 농업을 하고 목축업을 하는 조상, 또 하나는 뭐예요? 각양 철과 또 동으로 기구를 만들어서 그거 뭐예요? 뭐라 하죠? 그거 생산하는 재련업 이런 거. 그러니까 엄청난 사회 기반 시설들과 발전할 수 있는 문화예술, 유발이라는 사람, 또 야발이라는 사람, 퉁수도 불고 뭐예요? 음악, 예술, 그쵸? 이런 것들의 발전을 이룬 성이 어떤 성이에요? 가인이 아들의 이름으로 지은 에녹성이라는 거예요. 바로 이 세상 사람들이 자기들이 만들 수 있다고 생각하는 낙원이라는 거예요. 우리도 우리 힘으로 에덴을 만들 수 있다는 거예요. 유토피아죠, 그렇죠? 꿈꾸는 유토피아예요. 지금도 그랬고, 지금도 그렇고 예전에도 그랬고, 사람들은요 하나님 없이도 자기들이 이 낙원을 이룰 수 있다는 생각을 가져요. 문명이 발전하면, 문화예술을 발전시키면, 그리고 또 뭐예요? 인간이 생명의 어떤 그 주권을 가지려고 하죠. 그래서 계속 생체를 가지고 실험을 하잖아요. 그렇죠? 줄기세포를 배양하고 사람들이 뭐 인간을 복제하려고 하고 하잖아요. 그렇죠? 이렇게 하면 자기가 영생을 누릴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죠. 간을 갈아 끼면 되잖아요. 쥐한테 이렇게 해가지고 갈아 끼고 내 장기들 갈아 끼고 이러면 오래 살 것 같죠. 드라큘라 같은 거죠. 그렇죠? 그들 안에 하나님을 경외함이 없어요. 그렇죠? 이 세상 안에, 여러분 하나님 떠난 세상 안에 모든 것들은 다 있는데 하나님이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부러워하는 것들 가운데 하나님 안 계신 것 때문에 나는 이런 것들이 다 나에게 주어져도 나는 이게 부럽지 않습니다. 이게 성도거든요. 근데 반대로 우리는 하나님이 계시지만 난 저 사람들이 갖고 있는 게 더 부럽습니다. 이러고 있다니까요. 교회 안에서 우리가.
얼마나 소망 없는 얘기입니까? 그렇죠? 여러분, 이 성을 뭐라고 부른다고 했어요? 지난 시간에 죄인들의 에덴 동산이라고 부른다고 했죠. 죄인들이 자기들의 힘으로 만들어내는 낙원이에요. 여러분, 이곳에는 하나님을 기억함이 없어요. 에녹성에서 가인의 후손들이 번성하는 거 보세요. 18절에 계속 번성을 하죠. 가인의 6대 손이 누구예요? 18절 마지막에 이름 나오는데 라멕이죠. 이렇게 따져보면 6대 손이 돼요. 쉬워요. 6대 손 라멕. 근데 여러분, 그 앞에 조상들 뭐 이랏이라든가 므후야엘이라든가 므두사엘이라든가 그 조상들이 뭐 했다는 기록은 없죠. 없는데 보면 라멕이라는 이 마지막 어떻게 보면은 조상에 대한 그 가인의 후손에 대한 기록이 상세하게 오늘 여러 절에 걸쳐서 나오고 있어요. 근데 이게 뭘 알 수 있냐면 그 열매를 보면 그 뿌리를 알 수 있다는 거죠. 이해되셨어요? 이 말씀 보세요. 그 6대 손이 행한 일을 보면 그 조상들이 면면이 보인다는 거예요. 볼게요, 말씀을. 여기 이 사람들이 어떤 인생을 살았길래 6대 손이 이런 인간이 나왔을까? <laughs> 성경이 이거를 그냥 함축적으로 보여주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하나님이 본래 제정하신 결혼 제도는 뭐예요? 일부 다처제. <laughs> 되게 좋아하네, 남자들. 힘들어요. 혼자 하나 데리고 사는 것도 힘들어요. <laughs> 아니죠. 아내가 데리고 사는 거죠. 어찌되었든 일부 일처제가 하나님이 만드신 그거잖아요. 결혼 제도잖아요. 근데 오늘 라멕이 뭐 합니까? 두 명의 아내를 두었다. 우리는 그냥 성경을 읽을 때 별로 의미 없이 읽어요. 근데 이게 분명히 하나님의 법을 어기는 거잖아요. 그렇죠? 처음 일부 이처제 다처제를 시작한 사람이 누구예요? 이 가인의 6대 손인 라멕이라는 사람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법의 질서를 어기고 있잖아요. 그렇죠? 이걸 볼 수 있어야 돼요. 성경이 담담하게 얘기하는 것 같지만 얘가 얼마나 타락했나 봐라 이거예요. 아다라는 여자 아내로 맞았는데 만족이 안 돼. 실라라는 여자를 또 얻어요. 그렇죠? 고개를 끄덕이고 수긍하면 안 돼요. 이게 잘못된 거예요. 그렇죠? 이게 잘못된 거예요. 여러분, 이 이름들, 히브리어나 이런 어떤 이름들 보면 고대 사회에서 이름이 그 사람의 운명, 그 사람의 어떤 성격, 성향 이런 거 드러내는 걸 아시죠? 성경의 이름들이 되게 그런 의미를 가지잖아요. 예언적이잖아요. 아다라는 이름은 무슨 뜻이냐면요, 이 추정한 것을 보면 아름답다, 사랑스럽다 이런 뜻이에요. 얼짱이다 <laughs> 이렇게 와닿나요? 실라, 딸랑딸랑 울리다. 목소리가 얼마나 예쁜지, 네, 아주 그냥 뭐라 간드러진다 이런 표현이죠. 이런 사람들을 데리고 산다는 거죠. 라멕의 두 아내의 이름, 얼마나 요새 가장 강조하는 여성의 매력 아닙니까? 뭐예요? 뭐라고 얘기해야 될까요? 얼굴 예쁘고 목소리 예쁘고 몸매 좋고 뭐 S라인에 뭐예요? 뭐 예, 표현하기가 그러네. 네, 그래요. 렛미인들이 살아야 돼요. 이 세상에 렛미인들이. 그죠? 남자들 초콜릿 복근에 저같이 이렇게 키세스 초콜릿 말고 이게 빨래판 초콜릿 있잖아요. 이런 초콜릿 복근에 그런 남자들이 인기를 얻는 세상 아닙니까? 그죠? 이게 본질적입니까? 본질적이지 않죠. 여러분 다 알아요. 본질적이지 않다는 거 다 알아요. 그죠? 근데 문제는 뭐예요? 우리가 추구한다는 거죠. 본질적이지 않고 그것이 우리 목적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거 아는데 왜 추구해요? 그만 저한테 살 빼라고 그만하세요. 이제. <laughs> 아시겠죠? 건강을 위해서 살 빼는 건 괜찮아요. 근데 여러분은 외형적인 아름다움을 가꾸고 어느 정도는 필요하겠죠. 부정하지 않겠어요. 중요한 게 뭐예요? 내면은 썩었는데 진짜 그쵸? 외면만 가꾸면 뭐하냐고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게 뭐예요? 그 중심을 보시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보세요. 사실 이것이 상징하는 바는 이거예요. 라멕이 그런 아내들을 얻었다는 것은 지금 이 사회를 그대로 대변하는 거예요. 예나 지금이나 사람들이 눈에 보이는 것만 쫓아 산다는 거죠. 그렇죠? 이걸 보여주는 거예요. 눈에 보이는 것만 쫓아 산다는 거예요. 사실 우리가 이스라엘의 유명한 왕들, 유명한 족장들이 아내를 여럿 거느리고 있는 걸 보게 돼요. 그걸 성경에 한 번 더 잘했다고 얘기하는 걸 못 봐요. 그거 아세요? 아내 때문에 망한 게 솔로몬 아니에요. 일천의 후궁을 두었더니 다 자기 신들 데려와가지고 우상숭배하게 만들지 않습니까? 이게 얼마나 잘못됐냐고요. 하나님은 아내를 많이 두라고 명령하신 적이 없거든요. 결혼해본 사람들 다 알잖아요. 뭘 알아요? <laughs> 알긴. 네. 가정의 질서, 하나님께서 필연적으로 가정의 질서가 파괴되면 교회도 파괴되고요. 그리고 그 나라도 파괴돼요. 이게 다 맞물려져 있다니까요. 오늘 20절, 23절 한번 볼게요. 20절에서 23절 보면은요. 아다가 야발을 낳았다. 그 뭐하는 사람이다? 가축치는 목축업의 조상이다. 21절에 유발이라는 사람은 수금과 퉁소 잡는 모든 예술인의 조상이다. 22절에 두발가인은 모든 어떤 공업인, 재련업자, 어떤 기술자 이런 사람들의 조상이 된다. 그렇죠? 그리고 나아마라는 사람은 고대의 유명한 여자 족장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한 이름 했던 사람들이고, 그렇죠? 그 사람들이 다 자기 분야의 뭐예요? 스페셜리스트들이에요. 이런 사람들을 하나님이 칭찬하느냐, 이 사람들 얼마나 대단하냐, 이 사람들처럼 살아라 하느냐, 절대 그렇지 않다는 거죠. 절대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여러분 기억하세요. 세상에 유명한 자라고 해서 하나님 앞에 유명한 거 아니고요. 그죠? 교회 안에서도 마찬가지잖아요. 교회 안에서도 끊임없이 내가 유명해지려고 하는데 그 무슨 의미가 있어요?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사람, 무명한 자 같으나 유명한 자요. 이렇게 성경이 얘기를 하죠. 그렇죠? 그런 사람 되시려고 우리가 노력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가인의 후예 중에 대표적인 악인 라멕을 들어서 그 삶의 어떤 여정을 통해서 가인 이후에 후예들이 얼마나 자기들의 악함을 믿고 살았는가. 그리고 그 후예들을 통해서 그들이 발전시킨 세계와 그 유토피아와 자기들이 믿는 에덴이라는 것이 하나님과 아무 관련이 없어도 이들이 흘러온다는 거, 이걸 보여주는 거거든요. 여러분 보세요. 23절, 24절 이 말씀 많이 들어보셨죠? 라멕이 노래를 해요. 라멕이 한 노래, 이거 제목이 칼의 노래라는 제목으로 이렇게 불리거든요. 시예요. 히브리 시. 이거 보면은 라멕이 뭐라고 23절에 아내들한테 야, 들어봐라 아다와 실라. 내가 어떤 어린 놈이 나를 이렇게 툭 쳐가지고 내가 상처를 입었는데 내가 그거 죽여버렸다. 이게 시예요. 그렇죠? 얼마나 악한지 아시겠어요? 그리고 뒤에 하는 말이 가인이 아벨 죽인 것 때문에 하나님이 그 표를 줘가지고 가인을 죽인 자에게는 벌을 7배나 더하겠다 하셨죠, 지난주에. 그런데 얘가 이걸 어떻게 이용을 해요? 가인을 죽인 사람은 7배 벌을 받을 거지만 나 죽이는 사람은 77배의 벌을 받을 거다. 뭐예요? 나 건드리면 다 죽는다 이거죠. 그게 하나님의 보호의 상징을 어떻게 이용하는 거예요? 내 죄 짓고 내 마음대로 살아도 나는 괜찮다. 나 건드리지 마라. 얼마나 악해요. 그렇죠? 이게 시라니까요. 이게 고대 그 사람들한테 들렸던, 불려졌던 노래일 수 있다는 거예요. 고대 사람들한테. 그러니까 어떻게 사람들이 자기의 악함을 드러내고 자랑해요. 내가 사람 죽였다? 그거 그냥 한번 찌르니까 잘 죽네? 이영학 같은 영악한 사람들이죠. 얼마나 악해요. 그렇죠? 여기 보시면 이 사람이 얼마나 자기중심적인지 보세요. 내 목소리. 이 23절에서 24절에 다 자기 얘기밖에 안 해요. 보세요. 내 목소리, 내 말, 나의 상처, 내가, 나의 상함, 그쵸? 그리고 라멕을 위하여, 지 이름 들어가지고 라멕을 위하여 내가 사람을 죽였다. 다 지중심적이죠. 그쵸? 나 건드리면 죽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보세요. 전형적인 사이코패스 아닙니까? 그쵸? 악해요. 이런 사람들 쳐다본다고 죽이고, 뒤에서 경적 울린다고 죽이고, 층간소음 때문에 죽이고, 누가 살아요 우리 중에? 다 죽어야 돼요. 그죠? 참 죽을 일 쌓였구나. 요즘 세상 아닙니까? 요즘 세상. 제가 제일 충격적인 거는 어떤 사람이 가족들이 이렇게 웃고 뭐 TV 보면서 웃고 있는데 지나가다가 자기는 지금 기분이 나쁜데 모르는 사람들이에요. 웃고 있는 그 가족 그 소리를 듣고 그 집에 가서 식구를 다 죽였어요. 이거 우리나라에서 있었던 일이에요. 참, 여러분 보세요. 자기가 소년을 죽였다고 해요. 자기한테 상처를 줬는데 자기가 우발적으로 화를 못 참고 죽였어요. 그럼 어떻게 할 일이에요, 이게? 정말 회개할 일 아닙니까? 그렇죠? 자기 죄에 대해서 뉘우치고 이것을 어떻게 보면 하나님 앞에 치러야 될 값으로 여겨야 되잖아요. 이게 사람이죠. 근데 오늘 라멕이 뭐라고 해요? 나 사람 죽였지만 이게 내가 얼마나 자랑스러운지, 내가 이렇게 힘세다? 그러면서 나 건드리면 다 죽어. 이렇게 얘기하는 이 라멕. 여러분, 이 라멕을 보면 뭘 할 수 있어요? 그 라멕의 후예들이 어떠할지, 그리고 그 라멕의 조상들이 어떠할지를 알 수 있다는 거예요. 네. 할 말 있으면 나와서 하거나. <laughs> 그래요. 이런 사람은 여러분 자기밖에 몰라. 그러니까 자기한테 상처를 주면 죽일 수 있는 거예요. 얼마든지. 세상에 이런 사람들이 있죠. 많이 있어요. 우린 그렇게 살면 안 된다는 거예요. 창세기가 이리도 악한 가인의 후예들의 족보로 마무리되었다면 무슨 소망이 있겠어요? 근데 가인의 족보로 마무리되지 않아요. 오늘 말씀에 보니까 또 누구의 족보가 나와요? 아담이 대신 얻은, 아벨 대신 얻은 아들 셋의 족보가 나오죠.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은 항상 이 절망을 소망으로 반전시키는 하나님이세요. 얼마나 우리에게 은혜가 되는지요. 이 말씀 볼게요. 아담이 25절에 다시 자기 아내와 뭐해요? 동침을 한다. 동침을 한다는 건 아기를 낳기 위한 하나의, 그쵸? 아기를 낳기 위해서 동침을 하고 아들을 낳았다 그러죠. 아들을 낳고 이름을 뭐라고 해요? 셋. 뭐 가인, 아벨, 셋째는 셋 이게 아니라 셋이라는 게 무슨 뜻이다? 여기 써 있잖아요. 아벨 대신에 다른 씨를 주셨다. 씨라는 히브리어가 째라예요. 째라라는 뜻인데 비슷하죠, 발음이. 셋, 째라, 그죠? 비슷하죠? 다른 씨를 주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고백 가운데 뭐가 들어있어요? 처음에 아담과 하와가 범죄한 이후에 쫓겨났을 때 그 잃어버린 실낙원 에덴을 그리워하면서 말씀 붙잡고 그들이 뭐예요? 동침을 해서 그 여인의 후손을 낳을 거라는 기대로 첫 아들을 낳는데 그게 누구였어요? 가인이었잖아요. 그런데 그 가인이 기대와 같이 자기들을 다시 에덴으로 돌려보낼 아들이었어요? 아니죠. 살인자가 되었고 폐륜아가 되었죠. 그래서 졸지에 두 아들을 잃죠. 아벨이라는 아들을 낳고 나서 이름을 어떻게 졌냐면 가인, 자기가 낳은 첫째 아들 보니까 이 싹수가 노래, 둘째는 아예 그냥 기대도 안 해. 이름을 허무라고 졌잖아요. 그쵸? 허무하다 이렇게 졌는데 그 인생이 진짜 형한테 맞아 죽는 허무한 인생 됐어요. 맞아요? 참 신기하죠. 예언적이죠. 그쵸? 이렇게 되어서 죽었어요. 죽고 나니까 아담과 하와 이게 상처가 돼요, 안 돼요? 당연히 상처가 되죠. 아들 둘 낳았는데 한 놈은 살인자, 지 동생 죽였고 동생은 없어졌고 이 첫째 아들은 저주받아서 떠나버렸으니까 졸지에 두 아들 다 잃은 거 아닙니까? 그렇죠? 이런 상황에서 여러분 보세요. 여러분 같으면, 저 같으면 야, 하나님이 다른 씨를 주실 거니까 우리 기대함으로 또 아들 한번 낳아볼까? 이럴 마음이 들어요, 안 들어요? 당연히 안 들죠. 또 낳으면 어떤 놈이 나올 줄 모르는데.
왜 이게 믿음인지 아시겠어요? 하와가 왜 믿음으로 자녀를 낳았다고 하는지 아시겠냐고요. 진짜 중요한 거예요. 하와가 하나님께서 그 여인의 후손을, 네 여자의 후손을 통해서 낳게 하시겠다는 그 약속을 붙잡지 않았다면 하와와 아담은 결국 동침을 통해서 자녀를 또 낳지 않았을 거예요. 이 셋째인 셋을 낳지 않았을 거라는 거예요. 아벨 대신에 다른 씨, 하나님이 주시기로 약속하신 그 메시아의 후손, 그쵸? 메시아가 나올 그 후손, 그 여자의 후손을 그들이 기대조차 안 했을 거고 낳지 못했을 거예요. 낳지 않았다면 다윗이 못 오고, 다윗이 못 왔다면 예수 그리스도가 못 오는 거죠. 여자의 후손이 못 오는 거예요. 예수님이 없다면 저와 여러분 교회, 여자의 후손이 교회거든요. 또 교회가 다시 하나님 앞에 설 수 없는 거죠. 여러분 얼마나 놀라운 믿음의 고백인지 아세요? 여보, 우리 아들 둘 다 잃었지만 하나님이 약속을 주셨잖아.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이 이 씨를 통해서 당신의 구원을 이루실 거고 우리를 다시 저 잃어버린 에덴으로 돌아가게 하실 거야. 이 믿음 가지고 그들이 동침을 해요. 여러분 아담과 하와가 에덴에 나와서 한 일을 기록 다 찾아보세요. 여러분이 한번 찾아보세요. 뭐 했나? 동침하여 아들을 낳았다. <laughs> 동침하여 아들을 낳았다. 25절에 동침하여 또 아들을 낳았다. 다른 일 뭐 한 건 하나도 기록이 없어요. 그러면 맨날 동침만 했겠어요? 아니잖아요. 다른 일을 했을 거 아닙니까? 그런데 그런 기록이 없어요. 왜 그 기록을 유별나게 성경이 기록해 추적해서 그걸 기록했을까? 동침이 곧 믿음의 행위라는 거죠. 성경은 쓸데없는 기록을 안 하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들이 하나님 말씀 붙잡고 동침해서 여자의 후손을 낳게 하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그들의 믿음이었고 하나님은 그 믿음을 받으셨어요. 그렇죠? 받으셔서 그를 통해서 누가 나오게 하세요? 나중에 예수님이 나오게 하시잖아요. 여러분 성경을 볼 때 우리가 뭘 중심으로 보라고 했어요? 모든 성경은 누구에 대한 기록이다? 예수님에 대한 기록이다. 예수님에 대한 기록이라고 여러분이 머리에 각인을 시키고 보면 보이기 시작하는 게 있어요. 아시겠죠? 모든 구절 구절들이 누구를 가리키겠어요? 예수님을 가리키겠죠. 이런 방식으로 성경을 보면 여러분 이 성경이 하나님의 큰 구속사의 그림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를 예비하시기 위해서 어떠한 일들을 창세기에서부터 계시록까지 그리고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진행시켜 가시는지 보여요, 안 보여요? 이걸 보는 거예요. 성경을 볼 때 이렇게 보는 거예요. 여러분 4장 1절에서 2절 보세요. 낳고 낳고, 그쵸? 25절 보세요. 낳고. 이 낳는 문제는 정말 중요한 문제예요. 그냥 낳아도 되고 안 낳아도 되는 문제가 아니고요. 꼭 낳아야 되는 문제예요. 꼭 낳아야 누가 와요? 여자의 후손이 오는 거죠. 창세기 3장 15절에 여자의 후손이 뱀의 머리를 밟을 것이요. 그렇죠? 뱀은 그 발꿈치를 물을 거다. 그러니까 여자의 후손이 나와야 돼요. 가인 아니었잖아요. 그렇죠? 아벨 죽었잖아요. 그러면은 낳아야 돼요, 안 낳아야 돼요? 낳아야 되죠.
그게 셋이에요. 셋을 통해서 누가 와요? 예수님이 오죠. 계속 똑같은 얘기하는데 대답을 못해. <laughs> 그럼 안 돼요, 진짜. 낳아야 돼요. 애기 낳는 게 구원을 이룬다, 이런 의미가 아니에요. 여러분, 애 못 낳는 남자들하고 애 못 낳는 사람들은 어떡할 거예요? 그거 아니잖아요. 그렇죠? 무슨 말이에요? 성경이 항상 성도들의 구원을 뭐로 비유를 해요? 해산의 고통으로 비유를 하죠. 네가 해산함으로 고통, 그 해산의 고통으로 구원을 얻으리라, 이런 말씀들이 있잖아요. 들어보시긴 하셨어요? 아, 찾아드릴게요. 잠깐만요. 못 들어본 것 같아서 <laughs> 분위기가 그러면 디모데전서 2장 15절 한번 볼까요? 디모데전서 2장 15절. 자, 누가 읽어봅시다. 큰 소리로. 시작. 못 찾으셨군요. 디모데전서 2장 15절.
그러나 여자들이 만일 정숙함으로써 믿음과 사랑과 거룩함에 거하면 그의 해산함으로 구원을 얻으리라.
해산함으로 구원을 얻으리라. 이게 성도가 가져야 될 믿음이라는 거죠. 맞아요? 그러면 여러분 갈라디아서 4장 19절 한번 보세요. 바울이 실제로 우리 성도의 모범이었던 그 사도가 어떻게 살았는가? 갈라디아서 4장 19절 읽어봅시다. 시작. 나의 자녀들아, 너희 속에 그리스도의 형상을 이루기까지 다시 너희를 위하여 해산하는 수고를 하노니. 바울이 애를 낳아요? 아니잖아요. 그렇죠? 해산의 수고는 곧 믿음의 행위고 하나님께 드려지는, 그래서 하나님이 일하시게 하는 통로라는 거예요. 그렇죠? 여러분, 이거를 분명히 인식하고 성경을 보셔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이 오실 때 여자의 믿음을 쓰세요? 안 쓰세요? 쓰시잖아요. 마리아에게 요셉과 정혼해서, 이스라엘의 결혼제도는 1년 전에 약혼을 해, 정혼이라고 하죠. 정혼을 해서 1년 후에 결혼식을 올리고 부부가 되는데, 사실 정혼을 하면 이미 부부나 마찬가지인 거예요. 이스라엘에서는. 이게 우리나라의 약혼 파혼 개념 정도가 아니에요. 이미 남편이 된 거예요. 그런데 1년이라는 유예 기간을 통해서 결혼을 같이 동침하지는 않고 지내는 기간이죠. 그러니까 여러분, 이 기간 안에 마리아에게 나타나셔서 천사를 통해서 하나님 뭐라고 하세요? 네가 내년에 아기를 낳을 거야. <laughs> 나는 아직 남자를 알지 못합니다. 요셉한테 하나님 나타나셔서 해몽하여 가로되 마리아 데려오기를 두려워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니. 그쵸?
요셉이 그 마음으로 그걸 받아들여요. 아, 이 여자가 나랑 결혼할 여자가 1년을 못 참고 부정을 저질러서 애를 데리고 오는 게 아니고 이거 혼수가 아니구나. 이게 하나님이 이 여인을 통해서, 그쵸? 하나님이 구원을 이루실 거라는 약속을 이루시는구나. 이걸 믿음으로 받아들인 남자와, 그리고 뭐라고 여자가 뭐라고 고백해요? 그 천사의 이야기를 듣고 나서 주의 계집종이오니 주의 뜻대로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고백하죠. 이 고백을 통해서 누가 오시는 거예요? 예수님이 오시는 거잖아요. 여러분, 그러니까 성도가 믿음을 통해서 정절을 지키고 하나님 앞에 해산의 고통을 할 때 나게 되는 것이 뭐예요? 구원인 거죠. 저와 여러분이 왜 세상에서 구별된 삶으로 하나님 앞에, 왜 남들 다 저렇게 사는데 나는 이렇게 지질이 공상맞게 하나님 섬기다가 모욕도 받고 힘들고 어려워야 돼? 예수 믿으면 뭐 잘 되고 뭐 이래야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게 될 때 우리 마음 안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는 좁은 길로 가라. 십자가의 길, 예수 그리스도께서 걸어가신 그 길로 가라 하실 때 저와 여러분이 붙잡아야 될 말씀이죠. 성도는 그 해산함으로 구원을 얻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세상에 잘 나가는 사람들 부러워하지 마세요. 그 사람들이 하나님 없이 잘 나간다면 그건 저주죠. 그 저주라는 거예요. 왜? 에녹성에는 엄청난 문명의 발전이 있었고 하나님을 기억함은 없었었죠. 그런데 보세요. 오늘 말씀 마지막에 읽었던 말씀 볼까요? 뭐예요? 26절인가요? 뒤에 말씀 한번 볼게요. 제가 좀 건너뛰었기 때문에 읽어보세요. 시작. 26절 시작. 셋도 아들을 낳고 그의 이름을 에노스라 하였으며 그때의 사람들이 비로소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 얼마나 멋집니까, 그렇죠? 셋, 아벨 대신에 주신 그 다른 씨, 그 씨가 아들을 또 낳는데 그 아들의 에노시예요. 재앙, 고난이라는, 자기 아들이 고난이라는 이름을 주었어요. 자기 아들한테. 왜? 이게 성도의 삶이니까. 이런 성도의 삶을 통해서 구원을 얻으니까. 그리고 그 고난을 통해서 성도가 누굴 찾을까요? 힘들면 누구 찾아요? 엄마 아빠 찾잖아요. 그렇죠? 우리가 힘들면 하나님 찾는 거예요. 안 힘들면 하나님 없어도 살 수 있으니까 괜찮은 거잖아요. 힘들어야 성도는 하나님을 찾아요. 그러니까 성도 삶에 고난이 있어요, 없어요? 당연히 있는 거죠. 당연히 있는 거예요. 왜? 내 새끼 나 찾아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힘들지? 하나님한테 안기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바로 성도의 삶에 허락하신 은혜라는 거죠. 저와 여러분이, 아, 나는 예수 교회 잘 안 다니고 예수 잘 안 믿고 내가 편하게 살아도 아무 문제가 없어. 내 삶이 이렇게 뭐 남편 돈 잘 벌어와, 뭐 애들은 너무 공부 잘해, 다 서울대가.
그게 저주라는 거죠. 그게 저주라는 거죠. 아시겠어요? 너무 잘 돼서 하나님을 기억함이 없으니까. 그러니까 우리는요, 에녹이라는 성을 짓지 말고 에노시라는 고난 가운데 하나님의 이름을 불러야 돼요. 그렇죠? 이게 얼마나 대조가 됩니까? 그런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할게요. 이 말씀을 우리가 기억하면서.